자, 지금 골반이 5도가 이렇게 틀어졌어. 어깨도 2도 차이가 나고 발도 그렇고, 근데 손도 한쪽이 이렇고. 근데 이게 문제가 아니라 전반적으로 지금 상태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야 되고요. 흉추가 46도. 흉추가 46도면은 이게 이제 이게 심장도 그렇고 그거를 풀어야 건강하게 살 수 있어요.
지금 저는 여러 가지 놔두거든요.
지금 수술하셨나? 갑상선?
갑상선 수술했어요.
아유, 그러니까 이게 압박이 돼서 갑상선이 안 좋은 걸 모르니까 수술을 한 거지. 그래서 할 수 없어요. 여기 좀 더 독하게 풀어서 관리하셔야 되고.
너무 아파요. 제보해도 숨이 안 쉬질 정도라.
그래도 살기 위해서 하는 거지. 그리고 이 갑상선도 꾸준히 관리를 좀 하시고, 또 광대가 지금, 광대가
4월 달에 여기 소한테 맞아버렸어요.
아이고, 웬 또 소한테 맞아.
아니, 소가 문을 쳐버리니까 그 문이 그대로 광대를 쳐버린 거예요.
아니, 근데 어쨌든 지금 광대가 밸런스가 깨져 있어요.
다 깨졌어, 다행히.
광대를 많이 하셔야 돼요. 광대를 해야 눈도 지금 약간 언밸런스로 이렇게 눈 주위가 되기 때문에 그게 관리가 돼요. 그래서 광대하면서 여기 하고, 지금 이게 지금 침을 삼켜봐요. 침을 삼키니까 여기 지금 당겨져. 이게 좀 풀어야 돼. 이거 풀어보셔야 돼요. 지금 이거 수술하면서 여기 근막을 갖다가 손상 입혀가지고 침을 삼키면 한쪽만 당겨져 지금. 지금 이거 봐. 그러면서 계속 이렇게 되니까 여기 풀어야 돼. 풀면 돼. 이쪽을 보세요. 위로 올려. 목을.
지금 아픈데.
응?
우리 제보했을 때 나는 수건 입에다가 누르고 하거든요.
그 땡기 때문에 안 아파. 왜냐면 해봤기 때문에. 아. 자, 이제 아니, 정면을 보셔. 정면을 보셔. 침을 삼켜봐. 다시. 이게 옷을 <laughs> 이게 입어서 그걸 가져야 돼.
아니, 나 여기 타월 큰 거 있는데.
저기 가서 뭐 좀 입고 오셔. 저기서 줄 거야. 지금 보니까 이쪽이 지금 올라와 있어. 응? 지금 여기 보면 여기가 올라와 있어. 여기 이 부분 쇄골 밑에 하다가 쇄골을 좀 해봐. 지금 너무 그 수술하고 그쪽이 안 좋아서 갑상선에 문제가 있지만 그 침을 삼킬 때 그 근육이 다 당겨지기 때문에 좀 풀어야 돼. 그래도 다. 여기를 지금 여기가 지금 약간 문제, 여기가 돌출돼서 여기를 강하게 팔을 좀 이렇게 내려보세요. 쫙 내려서 그 팔까지, 그 팔 끝에까지, 거기 여기까지 탁 가봐. 거기까지. 그래서 그 끝에서 옴팡지게 조금 몇 번 긁어봐.
오케이. 자, 지금 너무 많이 거기가 과부하가 걸렸구나. 오케이, 오케이, 됐어요. 자, 오케이, 오케이. 자, 침을 다시 삼켜보셔.
나중에 어떻게 하시나요?
엄청 몰려있네, 거기가. 그치? 엄청 몰려있는 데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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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머리까지 아파.
그렇지. 지금 이 쇄골이 이 쇄골에 비해서 이 쇄골이 돌출돼 있거든. 그게 이제 여기서 올라가는 게 여기 당겨서 그런 거야, 여기가. 여기가 다 안 좋아. 여기 보면 벌써 여기 안 좋은 사인들이 다 나오잖아. 응.
머리가 아파.
네, 머리 아파요. 조금 이제 괜찮을 거야, 이제. 자. 여기 살살 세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해서 살살. 여기 지금 너무 안 좋아서. 앉거나 옆으로 하거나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 하고. 됐어, 이제 다 했어. 다 했어. 자, 저기 침 한번 삼켜보셔. 이제 안 움직여. 다 했어, 이제. 침을 삼켜보세요. 이렇게. 저쪽을 보세요. 얼굴을 저쪽을 보셔. 자, 침 삼켜보세요.
여기가 이렇게 보시면 여기 지금 쥐젖이 엄청 나왔어요.
네, 그게 계속 나와요. 그게 그래서 그런 거죠.
이 오일. 여기도 하셔야 돼요. 거기는 본인이 아닥아닥 하시고. 저쪽을 보시고. 이 물지 말고. 아드님 너무 안 좋네. 열심히 하셔야 되겠다.
아.
자, 침 삼키고 오셔. 이렇게 당겨지는 게 훨씬 줄어들어요. 그 아까 갑상선 그 수술한 거, 그 수술 그 상처 부위가 밑에 있었는데 올라갔어요 지금. 이게 이걸 하면서 살살 하는 거야. 너무 아플까 봐. 살. 얼굴이 굉장히 칙칙했는데 밝아지셨어요.
네, 그거 하고 나면 그래요.
가서 예, 거기서 가서 뭐 갈아입으시고.